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오늘은 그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 그 명절을, 명, 명절 연휴를 이틀 앞둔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예, 저는 지금 오전 아홉 시 한 사, 오십 분 됐는데요. 그 주짓수 수련을 가는 길에 이렇게 라이딩 이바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다들 아시겠지만 오토바이를 안 타고 오늘 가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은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조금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제가 저번에 오토바이로 가면서 약속드렸던 게 자전거도 한 번씩 타고 다닐 것이다, 운동 삼아. 그리고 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 해서 오래간만에 지금 자전거를 타고 주짓수 수련을 출발했는데 시작하자마자 오르막길이 돼서 조금 힘이 듭니다. 네. 아따, 또 새삼스럽네요. 오늘하고 내일만 이제 조금 일을 하면 수요일부터는 명절 연휴라서 마음이 좀 한결 가볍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아휴, 아휴, 며칠 안 탄 게 이래 차이가 나나. 아휴, 오르막 끝. 어휴. 앞으로도 제가 일주일에 한두 차례는 이렇게 자전거를 운동 삼아, 또 지금 이전에 우아범 유튜브 그 애, 애청자들 중에 또 라이딩 이바구를 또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래서 제가 자전거로 이렇게 지금 타고 주짓수 수련 갈 때 이런 방송을 좀 계속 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게 또 틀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토바이로는 지금 두 차례 정도 그 한번 라이딩 방송을 했는데요. 했는데 아직까지 좀 수정 보완할 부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장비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래서 아직 병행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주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야, 이게 지금 명장 입편한 세상인데 이제 전에 없던 입구에 이런 문이 생겼네요. 조만간 이거 수리 중인 것 같은데, 이제 저같이 이제 아파트 입주민 아니면서 이제 자전거 타거나 이렇게 들어온 사람들 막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며칠 지나면 이제 여기로도 못 다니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말 동안 여전히 또 좀 많이 먹었거든요. 많이 먹어서 몸도 무겁고, 그 다음에 또 저도 지금 허리가 좀 찌뿌둥 해가지고 제가 일 년에 한, 한, 한 차례, 두 차례 정도 허리가 되게 아플 때가 있거든요. 꼼짝도 못하게. 근데 그 시작이 보통 뭐냐면 두 가지 분류인데, 하나는 피로도가 쌓여서 이제 누적이 되면 딱 허리에 무리가 오더라고요. 두 번째는 주말이나 이럴 때 장시간 또 잠을 너무 많이 자고 일어났을 때 또 허리가 좀 안 좋은 그런 게 있는데, 이번에는 아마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주말에 제가 이번 주말에는 크게 어디 안 가고 그 좀 집에서 많이 쉬었거든요. 그래서 그 자전거 운동이 또 허리, 허리 근육을 보강하는데 하체뿐만이 아니고 엄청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겸사겸사해서 제가 오늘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초저녁부터 잠이 들어가지고요. 새벽에 잠이 깨서 심심하고 이래가지고 그 우아범 유튜브에 사실 한 이, 삼 주 전부터 조금 준비하고 있었던 건데, 그 아이고 막 잠도 안 오는데 이참에 한번 올리자 이래가지고 밤에 새벽에 그 유튜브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여러분. 음, 제목은 뭐 유도의 황금 비율 이래가지고 팔 대 이, 칠 대 삼 뭐 이렇게 해놨는데, 한번 보시면 특히 이제 초보, 유도 초보자, 초보 수련자들에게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제, 제가 이제 아침에 새벽에 막 준비해 가지고 영상 편집해서 한두 시간, 한두 시간 딱 해가지고 이제 딱 올리려고 딱 하니까 또 제가 그 유튜브 구독해 놓은 그 한판티비에서 또 그 조준현 관장님이 멋진 자료를 또 하나 딱 올렸더라고요. 제가 잠깐 봤는데, 아, 내용 정말 괜찮아요. 이제 제가 제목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힘, 힘이 센 상대를 이제 어떻게 극복하는 어떤 여러 가지 자료들인데, 그 또한 그 제가 올린 영상 이상으로 많은 도움이 유도 초보자들에게, 수련 초보자들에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요 건널목이라서 잠깐 끊고 갈게요. 예, 여러분, 저는 지금 그 소동고개, 소동고개를 넘어서 부산대학교 쪽을 가려고 지금 가고 있고요. 그 아까 출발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한 일주일 만에 지금 자전거를 타는 건데, 아, 좀 느낌이 좀 낯섭니다. 낯설고, 그 딱 운동이 되는 그런 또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보니까 가고 있지만, 자전거를 타고 있지만, 아, 한 번씩 좀 자주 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그 지금 구월 달부터 우아범이 저기 작년하고 똑같이 이 학기부터 그 동의대학교 경찰행정학 그 체포수 수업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에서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그래서 지금까지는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을 이제 했고요. 이제 명절이 지나고 나면 시월 달부터는 이제 대면 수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하고도 도복 입고 같이 이제 재밌게 수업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수업이 이제 오전에, 오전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주지 일주일에 두 번 그 주짓수 수련은 참가가 어려울 것 같아요. 작년에도 이제 이 학기 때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이제 주짓수 수련을 가게 될 것 같아서, 뭐 그 시간 통해서 비가 크게 오지 않는다면 세 번 중에 뭐 한두 번은 자전거, 또 때에 따라서 한두 번은 뭐 오토바이 이래 가지고 계속 여러분들에게 뭐 자주 찾아뵙는 거 약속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 유튜브를 어느 시점에 딱 됐을 때 제가 처음에 이야기거리도 많고 또 경험담도 이제 있고 이래가지고 재밌게 했는데, 그 연예인들이나 그 코미디언이 소재가 소갈, 그 고갈되면은 많이 어렵다는 듯이 저도 사실 어느 시점에는 아, 크게 오늘 별로 할 말이 없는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디에서 제가 또 조금 힘을 받았냐면, 생각보다 제 방송을 들어, 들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 지나가는 길에 만났는데 아시는 분이 아이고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재밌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 힘을 받아서, 뭐 오늘처럼 뭐 특별한 뭐 주제가 없다 하더라도 뭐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 이런 것들 한번 제가 늘어놓는다 생각하고, 말 그대로 이바구지 않습니까? 이바구. 이바구 하는 거 그 게을르지 않고 그 기회 되는 대로 자주 자주 올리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 이야기하는 와중에 또 저한테도 도움이 되고 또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정보가 되는 그런 내용들은 얼마든지 불쑥불쑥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리고 사실 뭐 조금 전에 말했던 그 한판티비처럼 저보다도 훨씬 구독자도 많고 또 유도 캐디, 캐리어도 뛰어난 그런 유도가들이 많이 있지만, 뭐 제가 봤을 땐 대부분의 유도하신 분들이 뭐 저도 사실 이래 방송이라고 하면 떠들지만 평상시에는 좀 과묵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 평생을 유도하신 분들 보면 다들 좀 묵직하시고 심지어는 좀 내성적이기까지 하고 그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유도가, 유도라는 운동이 이래 좋은데 재밌는데 이걸 누가 알려주고 이야기를 해야지 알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뭐 저도 사실 현역 시절의 경험만 생각한다면 제가 어떻게 감히 이 여러분 앞에 이렇게 방송에서 떠들 거라고는 상상도 못 했거든요. 근데 뭐 또 이렇게 인생의 경험을 여러 가지 거치고 또 부끄러움과 쪽팔림을 많이 겪고 이래 실패도 맛보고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사는 것 또한 제 의견을 말하고 공유하고 같이 소통하고 하는 게 뭐 크게 이상하거나 나쁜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소신껏 유도 뭐 제가 오래 했다면 오래 했고 작게 했다면 작게 했는데 한 삼십 년 이상 유도한 사람으로서 뭐 작게는 부산 유도의 발전, 좀 크게는 뭐 대한, 대한민국 유도의 활성화를 할 수 있는 작은 계기가 될 수 있다면 저 하나 조금 뭐 쪽팔리고 창피하고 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 또 사실 뭐 아직까지 저한테 제 방송을 보고 뭐 사기를 친다, 거짓말을 한다, 이상하게 안티 댓글이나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아직은 없어서 조금 긍정적인 측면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따, 진짜 별거 아닌데 이거 고개. 오토바이 타면 땡기면 그냥 올라가는데, 야, 우리가 진짜 여러분들도 진짜 운동 많이 해야 됩니다. 이 며칠이가 안 탔다고 와, 이렇게 힘들 수가 있나. 와, 이거 오늘 주유소 가가지고 운동 못 하겠는데 터져버려가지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 아, 그러고 여러분, 야, 저는 이번에 깜짝 놀란 게, 아, 우리가 왜 은행 업무가 네다섯 시 이후면 끝이 나잖아요. 근데 어제 밤에 정확하게 새벽 세 시 오십 분쯤에 와, 제 통장에 그 새희망자금 요번에 코로나로 신청한 거 백만 원이 입금이 되었더라고요. 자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제가 저번 주에 신청은 하긴 했는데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고, 그 다음에 더, 더 제가 놀란 거, 보통 뭐 오전 아홉 시 은행 근무 시간이 아닌 그 새벽에, 새벽 세 시경에 그 돈이 입금이 된다고 봐서는, 야, 공무원들 그 밤잠 안 자고, 아, 이 어려운 국민들을 위해서 밤을 새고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덕분에 이제 뭐 백만 원이 크다면 크고 또 작다면 작을 수 있는데 절대 작은 돈은 아니죠, 저한테. 하여튼 뭐 이번 명절 조금 그나마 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천만다행입니다. 아, 이제 제 통장이 돌아가지고 아침에 우아 엄마한테 얘기했는데 하, 제가 용돈이 없어서 오만 원만 빼고 구십오만 원, 구십오만 원 제가 보내겠다 했더만, 아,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 두 번 부탁하다가 계속 뭐라 하길래 그냥 백만 원 다 보내면서, 그래도 뭔가 조금 화가 나잖아요. 별건 아닌데 그거 안 돌았으면 어쩔 뻔했는데, 내가 또 얘기 안 했으면 뭐 모를 수도 있는데, 아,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 소심한 복수, 예, 조금 비방용일 수는 있는데요. 그 입금자명에다가 제 이름으로 안 보내고 제가 그냥 그 이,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 기역, 초성으로만 기역, 그 다음에 시옷, 예, 시옷, 그 다음에 쌍기역, 이렇게, 예, 초성으로만 기역, 시옷, 쌍기역 이래가지고 보냈거든요. 보냈더만 집사람이 이제 그걸 보고 어, 또, 또 뭐라 하더라고요. 뭐라 하더라고. 예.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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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기역, 시옷, 쌍기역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다시 수정, 수정, 수정. 예, 그거는 그 집사람 저한테 자주 쓰는 거고요. 저는 어떻게 보냈냐면 다시 수정할게요. 시옷, 시옷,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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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니은, 니은. 예, 예. 시옷, 비읍, 니은 이렇게 보냈거든요. 방금 집사람이, 제가 사실은 저번에 또 뭐 좀 보상금 받은 것도 그렇게 한번 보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제가 조금 용돈을 요구했는데, 아, 애누리가 없어가지고 두 번째거든요. 그랬더만 내보고 그 통장에 들어온 그거 캡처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우아 엄마는 한다만 하거든요. 그래서 우아 엄마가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자백, 자백 겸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떤 또 위로를 받고 싶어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별 얘기도 안 했는데 벌써 다 왔습니다. 이게 보니까 오르막 조금 오토바이가 편한 거 말고는 거의 뭐 오는 시간하고 이런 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신호 지키고요. 아, 예, 끝으로 여러분 제가 그 조금 또 정보가 될 만한 그 내용 하나 말씀드리고 오늘, 오늘 아침 방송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왔거든요. 그 제가 그 구월 초부터 주 단위로 그 오십 분 이상짜리 한 번에 그 유튜브에다가 동의대 제 수업하는 체포술 수업 그 온라인 수업 영상을 여러분 탑재를 해놨습니다. 지금 어저께 오 주차까지 해서 다섯 개를 올렸는데 그 사 주차까지는 그 일주일 두 번 분량으로 해서 오십 분 이상이 되고요. 어저께 올린 거는 이번 주 건데 이제 이번 주는 그 두 번을 수업하는 게 아니고 한 번만 수업하는 분량이라서 한 삼십 분 정도 좀 짧은 걸로. 그래도 유튜브로 삼십 분짜리 듣기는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그 어때 학교 규정에 따라서 영상을 탑재해 놨는데요. 그 영상이 여러분 제목하고 그거는 우아범이 동의대학교 경찰행정학과 학생들 그 체포수를 가르쳐주는 수업으로 그 되어 있지만, 실제로 그 내용은 여러분 그 일 주차부터 여러분 한번 보시면 유도를 정말 정말 처음부터 시작하는 분들 도복 입는 것부터 차례대로 제가 생각하는 어떤 유도의 완전 초보자들이 유도를 알아가고 배워가는 순서대로 지금 탑재를 해놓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집중해서 보실 필요는 없고요. 제 생각에 그냥 흘러가듯이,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어, 뭐 이렇구나 라고 하는 정도로 시간 나실 때 한번 천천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이게 제가 대학교 수업 나가는 내용이라서 딱히 제가 탑재하고 나서 그 원래는 학교 측에서는 비공개로 해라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동의대 학생들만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게 뭐 또 학교 방침이 그렇다면 어쩔 수는 없는데, 제가 물어봤습니다. 담당자한테. 아니, 저는 조그만한 개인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이게 꼭 비공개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까? 했더니 저한테 하는 말이, 대부분의 교수님들이 자기가 수업한 거를 학생들 말고 남들이 보는 걸 좀 꺼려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네들은 비공개로 뭐 하라라고 이렇게 한다 그러길래, 그럼 저는 공개로 해도 되겠습니까? 했더니 그거는 그 교수님 이제 저 올리는 사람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라고 해가지고, 제가 부족하지만 이것 또한 어떻게 보면 제가 힘들게 촬영하고 노력한 결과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하고도 공유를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제가 공개를 해가지고 다 올려놨거든요. 한번 여러분 보시면 조금 뭐 재밌는 부분도 있고 기존에 다 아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 제가 일부러 그래서 공개로 해놓긴 했지만 제가 인스타에 링크를 건다든지 또는 다른 제가 관리하는 어떤 유도 기술 공유 같은데 공유를 한다든지 이런, 이런 행위는 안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른 것들 지금 찍는 이런 것들은 제 페이스북 이런 데다 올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고 계신 분도 있을까 봐 제가 알려드리는, 한번 시간 되면 찾아보십시오. 예, 오늘 저 여기서 차 한잔 묵고 영상 찍은 거 편집하고 그리고 주짓수 수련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